강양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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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양이요!
성인을 친견한 곳이라는 뜻을 지닌 견성암은 남양주 진건읍 천마산 서쪽 기슭에 있다. 원래는 봉선사의 말사에 속했으나 현재는 풍양조씨 대종회의 원찰이요 분암이다. 견성암은 고려 중엽인 천이백 년경 풍양조문의 시조인 시중공 휘, 맹을 기리기 위해 후손들이 수양굴 앞들에 암자를 세웠다고 추측할 뿐 정확한 연대는 알 수 없다. 지금 보는 견성암은 조선 후기 신정왕후 조대비의 후원으로 중창되어 약사전, 대웅전, 산령각, 요사채로 구성되고 천구백육십이 년 전통사찰로 지정, 보호되고 있다. 견성암은 고려의 개국공신이자 풍양조씨의 시조인 시중공 휘, 맹이 은거하며 수양하던 곳이며 이곳에서 약사여래불을 친견하였다고 한다. 그런 연유로 후손들은 원당을 건립하며 약사불을 봉안하고 지금까지 시조 시중공을 추모하는 원당으로서 분묘와 함께 후손들에 의해 수호되어 오고 있는 곳이다. 진건 오남로 삼백구십 번 길을 따라 견성암으로 걸음을 옮긴다. 예서체로 야무지게 쓰인 견성암 명비, 합동제례 춘향제가 거행되는 풍양조씨 합동제단과 풍양조씨의 공적비, 그리고 후손 조남중이 헌성한 견성암에 대한 안내문, 조선 숙종 때 우의정을 지낸 동강 조상우의 신도비가 차례로 나타난다. 지원 주지 스님의 노력으로 십오 년 전 세워진 일주문이다. 주위 산세와도 잘 어우러져 매우 멋스러운 정취를 풍긴다. 일주문은 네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지붕을 얹는 일반적인 가옥 형태와는 달리 일직선상의 두 기둥 위에 지붕을 얹는 독특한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본래 사찰에 들어서는 산문 중 첫 번째 문을 가리키는 말이다. 일주문 현판은 풍양조씨 후손인 유명서예가 국당 조성주가 예서체로 쓴 글씨이다. 이곳 견성암의 요사체 현판, 풍양조씨 공적비, 견성암 명비도 그의 글씨이다. 기운생동하고 강건한 필체가 매우 인상적이다.
일주문을 지나 가파른 언덕을 오르다 보면 성지 견성암 유적보존 헌성기와 요사채 신축 기념비가 보인다. 풍양조문의 시조 문화시중, 휘, 냉의 넋이 깃든 이 견성암을 문화유산으로 오래오래 잘 보존하기 위한 풍양조씨 문중 일가의 노력이 엿보인다. 경내로 들어서니 약사전은 중수공사가 한창이고 공사 현장 바로 옆에 대웅전이 서 있다. 또 양반집 안채 같은 규모 있게 지은 요사채와 산중턱의 산령각도 보인다. 너무나 고즈넉하고 아늑한 우리나라 전통 사찰의 모습이다. 약사전은 기역자형 평면에 경내에서 가장 크고 넓은 건물이다. 세 끝단의 지붕이 모두 팔작지붕 형태이다. 시중공이 친견하였다는 견성암의 주불 석조약사불상이 모셔져 있고 법당 공간 내부에는 조선 후기에 그려진 지장십왕도, 석가삼존 십육나한도 등 불화들도 걸려있다. 견성암이라고 쓰여진 글씨는 낙관인이 없어 누가 썼는지 모르지만 독특한 서체가 눈에 띈다. 약사전 좌측에는 현재 견성암의 주불전으로 사용되고 있는 대웅전이 자리 잡고 있다. 대웅전 안에는 석가 삼세불이 봉안되어 있는데 정중앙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그 좌우에 아미타불과 약사여래불이 자리하고 있다. 대웅전 현판은 조선 말기의 문신이요 서화가인 해관 윤용구의 글씨인데 그의 글씨로서 사찰에 남겨진 사례는 유명한 선암사 입구 강선루의 현판이 바로 그의 작품이다. 날카로운 듯 부드럽고 강건한 듯 섬세함이 느껴지는 필치가 인상적이다. 대웅전 옆으로 돌아 약사전 뒷마당으로 들어가면 휘, 냉이 은둔하며 수행했다고 하는 수양동굴이 자리 잡고 있다. 이 굴 안에는 호랑이와 함께 앉아있는 휘, 맹의 초상조각상이 봉안되어 있다. 이 조각상은 휘, 맹의 초상화라고 전해온 산령각의 안에 있는 산신도를 바탕으로 제작된 것이다. 수영굴 앞에는 독정이라는 풍양조씨 시조 휘, 맹이 은거하며 마셨다는 우물이 있다.
견성암의 가장 높은 곳에는 산령각이 자리 잡고 있다. 이곳은 시중공의 혼령을 모신 사당이다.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풍양조씨 화수회에서는 산령각의 산신도를 기반으로 시중공 청동 조각상을 제작하여 수양굴에 봉안하였다. 종무소이자 주지스님이 머무는 묘사체도 멋들어진 한옥이다. 대방의 기역자 평면에 대칭이 되는 뒤집힌 기역자 형 평면인데 사릿담을 둘러놓아 열린 듯 닫힌 듯 방문객을 맞이한다. 후손인 서예가 조성주의 현판 글씨, 독정정사가 한눈에 들어온다. 견성암의 대방인 약사전은 천팔백육십 년 종후손 승보월해소가, 그리고 천팔백팔십이 년에는 해소의 후손 봉성설인 화상이 중수하고 그 후 여러 차례 증개축을 한 바 있으나 그동안 풍우에 훼손되고 대들보와 석가래가 이완되어 붕괴 위험이 심각하였다. 이에 풍양조씨 대종회는 시급히 국고지원을 신청하고 모금운동을 전개하여 일십억 원의 약사전 중수 예산을 확보하였다. 드디어 착공한 지 일 년 만인 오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준공을 앞두고 후손 서예가 조성주가 약사전 중수 상량문과 상량기를 작성하였고, 지난 사월 이십일 풍양조씨 대종회 조남돈 회장, 연담 주지스님, 시공사 선해종합건설 임직원 등 관계자 여러분이 참석한 가운데 이곳 견성암 현지에서 약사전 중수 상량식을 가진 바 있다. 상량문이란 장인의 우두머리가 종도리를 올릴 때 말하는 일종의 축문이다. 상량문은 보통 종이나 비단의 부두로 쓰며 이를 접어 종돌이나 종도리를 받치는 부재에 홈을 파고 넣는다. 상량문의 내용은 건물을 짓게 된 내력과 동기, 상량연월일시, 동서남북 모두 여섯 장으로 구성된 사, 십팔수와 기원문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번 견성암 약사전 중수 상량문은 풍양조씨 대종회 조남돈 회장이 글을 짓고 후손 조성주서예가가 글씨를 썼다.
이게 나무다 보니까 간격을 안 맞추면은 나무를 버리니까 이렇게 모본을 하나 해갖고 와야 돼요.
예. 예, 붙이면 돼요, 직접.
이게 요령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저거.
상량기는 종돌이나 장여에 직접 상량문을 쓰는 것이다. 긴 글로 된 상량문에 비해 짧은 글이며 상량문이 써진 종도리를 상량보라 부르기도 한다.
상량문을 종도리에 붓으로 쓰는 것은 종이에 쓰는 것에 비해 결코 쉽지 않다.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미리 준비된 모본을 보고 그대로 쓰는 것이 보통이다. 상량기는 긴 상량문에 비해 축약되고 변형된 짧은 문장으로 되어 있다. 상량문은 머리에 용자를, 밑에는 귀자를 쓰고 가운데는 영년 영월 영일 입주상량이라 써서 건물의 건립 연대를 알 수 있게 날짜를 기입한다.
비탈진 산길에 굽이 도는 물가에 머무는 듯 닿는 듯 절묘한 우연으로 우리의 사랑도 남겨놓네. 허허 떨어지는
이번 견성암 약사전 중수 상량문의 경우는 맨 위와 아래에 각각 룡자와 귀자를 쓰고 그 안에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사월 이십일 오시 중수상량이라 썼다. 상량이란 건물의 지붕을 받치는 종도리를 건물의 상부에 올리는 것을 말한다. 이 종도리가 오름으로써 건물의 구조가 완성되는 건축에 있어서 중요한 과정이며, 종도리를 올릴 때 축원문이 적힌 상량문을 봉안하는데 건축의 무사완공을 기원하는 전통 행사이다. 상량식을 거행한 다음 마룻대는 목수가 올리게 되는데 이때 광목으로 끈을 하고 양쪽에서 잡아 올린다.
이 세상 저 바람에
가벼워서 안 올라간답니다. 가벼워서.
견성암은 그리 크지 않지만 빼어난 절경에 자리 잡은 아기자기한 사찰이고 전각들도 그에 맞춰 잘 짜인 단정하고 고즈넉한 사찰이다. 견성암은 풍양조문 이출자한 곳이며 시중공 휘, 맹의 수행도량이며 왕건과 만남의 신화가 깃들어 있는 유적지이다. 풍양조문의 후손이라면 당연히 누구라도 찾아야 할 성지 같은 곳이다. 긴 천년의 역사를 지닌 견성암은 풍양조문의 발자취가 묻어있는 역사적인 공간이며 우리 모두가 기억하고 보존해야 할 풍양조문의 문화유산이고 우리 비조의 발현지이기도 하다. 오는 이십오년 유월 이십오일 견성암 약사전이 완전히 원상복구되어 다시 탄생하면 어떤 모습일지 자못 궁금하다.